갱게 으깨게 으깽그라갱.
다시 1번부터 한번 해봐요.
네.
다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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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갱 겐지 개갱 갱. 시작. 한 번 더. 시작. 시작. 3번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입으로 해보세요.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갱게 으깨게 으깽그라갱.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갱게 으깨게 으깽그라갱.
응? 시작.
갱게
그라갱.
그라갱.
그렇지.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갱게 으깽그라갱.
그렇지. 잘했어요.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갱게 으깨게 으깽그라갱.
마지막 지가 있죠. 그래서 첫 갱이 지갱이에요. 봐봐.
네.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갱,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연결할 때는 지갱으로 쳐야죠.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그럼 지갱, 깨, 으깨, 개 하려면 복잡하니까 그냥 갱 하면서 지갱을 치면 돼요.
네.
시작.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칠 수 있겠어요? 1번부터 3번까지 갑니다. 겐지 겟지 겐지 겟지 개갱 겐지 개갱 겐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갱그라갱.
시작. 한 번 더. 시작. 좋았어요. 한 번 더. 시작.
너무 빨랐다.
뭐 하십니까?
<laughs>
개갱 겐지 개갱 개. 2번 3번만 쳐보세요. 개갱 겐지 개갱 겐. 갱, 깨, 으깨, 개. 그거 빨라요. 다시 한번 갱, 깨 3번만 시작. 한 번 더 시작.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 4번 4번 개겐지 개겐지 개갱 갱.
개개 개개
시작. 시작. 제가 치면 따라 쳐보세요.
개갱 개갱 개갱
이 지겐, 지겐,
개갱
이게 치면 안 돼요. 이게 아니라,
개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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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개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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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렇죠.
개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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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소리가 지게, 봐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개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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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직접.
아닌데. <laughs> 봐봐요. 봐봐요. 그걸 뭘 치려고 하지 말고. 해봐요. 지겐. 지겐 쳐놓고 갱. 그렇죠. 딱 깨로우면 지겐 갱이에요.
네.
연결하면 개겐지 개겐지 개. 봐봐요. 아까보다 훨씬 낫었어. 시작. 이게 지겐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실전에 가면 하나 치면 잘 하는데 실전에 가면 자꾸 뭐 낱낱이 치려고 그래.
맞아.
그냥 이걸 안 돼. 하나 지겐 갱. 다시 한번.
아니야.
아, 그렇지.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 3번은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이 후렴이야.
네.
4번 치고 3번 치고 5번 치고 3번 치고 뒤 후렴이야.
어, 그러면.
그럼 연결해봐요. 개겐지 개겐지 개갱 갱 갱, 깨, 으깨, 개, 으깽, 그라갱. 시작. 잘했어요. 한 번 더. 4번, 5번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번 쳐보세요. 시작.
네.
예.
제대로 쳤을 때하고 어거지로 쳤을 때하고 소리가 다르죠. 약간 차이가 느껴지죠. 또 넘어갑니다. 연습하시고 겐지갱 겐지갱 갱그라 개겐 갱깨 으깨게 으갱 그라게 5번 3번 치는 거예요. 겐지갱 겐지갱 갱 봐봐. 겐지갱 봐봐요. 해봐요. 5번 5번
개, 개,
요거 5번 겐지갱 겐지갱 겐지겐 겐지겐 갱그라 개겐.
아, 예.
왜 6번을 보고 그래요?
예, 예.
봐봐요. 그렇죠. 그라 갱그라는 약간 더 멀리 던져야죠. 그 다음에 갱깨 으깨 붙이면 돼요. 그렇죠. 봐봐요. 겐지게 겐 시작. 근데 이것도 지가 처음에 붙어있기 때문에 맨 첫 방은 지로 친단 말이에요. 봐봐요. 겐지겐 겐지겐 갱그라 개겐 갱깨 깨게 갱그라 갱 시작. 갱깨 갱깨 깨 시작. 갱깨 깨게 갱그라 갱. 이제 이 말을 붙여야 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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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겐지겐 겐지겐 갱그라 개겐지가 있잖아. 지 갱깨 깨게 갱그라 갱 시작. 갱깨 깨 시작. 겐지겐부터 시작.
개,
갱깨 깨게 갱그라 갱 시작.
개, 아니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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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그렇죠. 일단은 지는 생략해요. 일단 복잡하니까 봐봐요. 겐지게 겐지게 갱그라 개게 갱깨 깨게 갱그라 갱 시작. 됐어요. 응? 대충 알아듣긴 했어요. 연습은 많이 해야겠지만 6번까지 합니다.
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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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그라 개갱 봐봐요. 시작. 봐봐. 갱 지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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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갑자기 또 갱, 갱, 갱.
그렇죠. 시작. 봐봐, 봐봐. 자, 봐봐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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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시작.
지금 어디 하는 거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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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그라게.
이거 지겐이 하나, 둘, 셋, 세 개잖아.
아, 예.
봐봐. 겐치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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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시작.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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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게, 갱.
봐봐. 지겐을 지겐, 지겐, 지겐 해봐요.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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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해야지.
갱, 갱,
다시 겐지, 겐, 겐지 입으로 해봐. 입으로, 입으로.
겐, 갱, 그라게, 갱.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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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지겐을 치지만 읽을 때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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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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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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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봐봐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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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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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잘했습니다. 시작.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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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시작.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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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시작. 그 다음에 갱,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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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 갱.
갱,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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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6번 연결합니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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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갱, 깨, 으깨, 개, 으갱, 그라갱.
갱, 그라게.
시작. 갱, 깨, 으깨, 개. 시작. 3번 해야지. 갱, 깨, 으깨, 개, 갱.
예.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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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개, 갱, 깨, 으깨, 개, 으갱, 그라갱.
갱,
시작. 오케이, 잘했어요. 한번 쳐봐요. 시작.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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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게, 갱, 갱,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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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겐지 다시 한번. 지겐이 한 번에 안 떨어져. 자꾸 이렇게 치려고 하면 안 돼요.
예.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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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시작. 한 번 더. 시작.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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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갱, 갱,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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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그라게.
좀 조금 겐지, 봐봐.
안 돼.
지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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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겐. 힘 빼고, 그러지.
봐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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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시작.
될 것 같은데.
어디 갔어? 가락 어디 갔어? 한 번 더. 시작. 지기를 넣으려고 한 게 복잡해 지금. 지 넣지 마 그냥 갱게.
맞아. 예, 예.
시작. 그렇죠.
조금 돼.
됐어요?